영광의 왕이십니다. 영광의 왕이시라. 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좁은 길 좁은 길 좁은 곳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으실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온 세상 부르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영광의 왕이시라. 영광의 왕이시라. 주님 다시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좁은 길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길 끝에서 나의 가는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 다시 오실 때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나는 일어나 달려 영광 온 땅 덮으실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
내 사모하는 온 세상 굳으십니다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영광의 왕이시여. 우리 다시 한번 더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. 다시 오실 때까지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 좁은 문 좁은 길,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십자가 나의 가는 이게 끝에서 나의 가는 길 나는 주님 보기 원합니다. 영광의 내 주님, 영광의 내 주님, 나를 받아주 주님 다시 오실 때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일어나 달려 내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내 주님은 온 세상이 굳으십니다. 내 사모하는 주님, 내 사모하는 주님, 영광의 영광의 왕이신다.
어, 갔다 오고 저 밑에 가야 되나 보다.
자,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. 네, 자리에 앉아주시고. 자, 이게 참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하세요. 어떻게 하면 좋지요? 인사 한번 해요. 어떻게 하면 좋지요? 자, 어떻게 하면 좋지요? 이렇게 인사를 하고 서로가 물어봐요. 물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은 어떻게 하면 뭘 어떻게 그렇게 하고서 소리를 질러줘. 그리고 아직도 그것도 모르냐? 이렇게 또 한번 조져보려고. 그러고 이제 이쪽을 향해서 문재인 하야 조국 가마 이렇게 하면 돼요. 다 가르쳐줬어요. 자, 연습을, 지금은 연습이에요, 연습. 자, 좌우 옆 사람 인사하세요. 시작. 예, 라이. 그렇게 해가지고는 될 일도 안 돼. 자, 이제 연습을 했으니까 이제 실전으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난 이, 나는 이 얘기 하려고 생각도 안 했어요. 근데 이 자리에만 올라오면 생각이 나. 무슨 말할지 생각이 탁탁 나는 거예요. 여기는 성령이 역사합니다. 전광훈 목사님도 여기만 올라오시면 그냥 쏟아버려서 세 시간이고 네 시간이고 밤새도 그냥 하는 거야. 성령의 역사는 원래 시간 제한도 없고 성령의 역사는 갈수록 힘이 나는 거예요, 원래. 인간적인 예배, 육적인 예배는 매 시간만 따지고 말이에요. 몇 시 시작해서 몇 시 딱 끝나고. 성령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종일 예배 드려요. 하루 종일. 아니, 이게 주일 성수 아닙니까? 할렐루야. 여기서 또 이 바닥에서 밥도 먹고 얼마나 대한민국에 소망이 왔습니다. 자, 연습했으니까 내가 뭐, 나는 뭔 얘기 했는지도 몰라 지금. 뭐라겠지요? 시작. 나 좀 가르쳐달라고. 제가 뭐 얘기를 하겠지? 안 들려. 귀가 먹었나? 뭐라고요? 어떻게, 어떻게 하면 그 다음에 그것도 몰라? 시작! 에휴, 주여, 내가 시키는 게 등신이지. 자, 다시 한번 옆 사람하고 우리 어떻게 하면 되지? 시작! 우리 어떻게 하면 되지? 그것도 몰라? 시작! 문재인! 조국! 야, 요거 적어놓았다가 나도 몰라. 성령이 말씀을 하셨으니까 한 번만 더 잊어버리기 전에 시작. 우리 어떻게 하면 되지? 그것도 모르냐 미. 아유, 나는 아니 나는 또 미친년아 할 뻔했어. 큰일 날 뻔했네. 그것도 모르는 사람이 미친. 아유, 나는 욕을 안 돼. 나는 이게 잘 나는 어울리지가 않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미친 이러고만 말어. 우리끼리니까, 그지? 자, 모르는 사람은 다 미쳤어. 그거는 제정신이고 우리는 제정신을 차린 사람들이야. 다시 한번 물어봅시다. 우리 어떻게 하면 되지? 시작. 우리 어떻게 하면 되지? 그것도 몰라 이 비. 시작. 문재인 조금. 이야, 멋있다 멋있어. 자, 이렇게 마음을 풀고.